나쁜 운이 막 나를 쫓아와요. 계속 운은 쫓아오고 나쁜 운은 쫓아오고 저는 계속 도망가는 거예요.
종착지는 있긴 해요?
없어요.
그거 너무 피곤하지.
예, 용기를 내서 나에게 다가오는 그 나쁜 운을,
나쁜 운을 피하는 방법은 걔랑 밖에 없어요.
그럼요. 그 지나간 자리에는 뭐가 있을까요? 좋은 운이 기다리고 있겠죠. 그 나쁜 운을 내가 얼마나 많은 걸 겪었겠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민족 대명절 설날이 이틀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설 연휴 준비는 잘 하고 계신가요? 자, 그래서 오늘 이제 여러분들 되게 궁금하실 거예요. 코로나 이후에 우리가 대변화를 겪었는데 올해는 그동안 코로나 이후에 대변혁이 일어나는 해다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많은 변화, 거기다가 또 경제적인 어려움, 많은 두려움이 있을 텐데 두려울수록 우리가 한 해가 어떻게 갈지 운에도 트렌드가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한 분을 모시고 말씀 나눌 텐데요. 여러분 너무나 좋아하시는 신기율 선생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네, 더군다나 여러분 아시다시피 신기율 선생님은 그 사단법인 그루맘, 미혼 엄마들을 위해서 벌써 6년째 엄마들과 함께 동고동락하면서 엄마들의 마음 치유를 오랫동안 봉사로 해주시고 있는 너무너무 좋은 또 분이십니다. 그래서 여러분과는 늘 새해마다 신기율 선생님이 이때쯤 안 나오나 막 궁금하셨을 텐데 오늘 모셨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어떤 이야기를 좀 해주실래요? 2023년도 운 트렌드, 오늘 그 얘기를 해주신다고 하는데 운 트렌드?
네.
이건 어떤 거예요?
네. 이 운을 만드는 건 우리의 생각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혹시 우리가 하루에 몇 가지 생각을 하고 있는지 아시나요? 5만 가지 생각을 한다고 하잖아요.
네.
정말 5만 가지 생각을 할까요, 우리가?
5만 가지 생각하는 것 같아요.
예, 사실 예, 그 정도까지는 안 하고 이제 그 연구를 해봤는데 예,
아니에요? <laughs> 그건 5천 가지. <laughs> 5만 가지 아니고.
하루에 이제 6,200가지 정도 생각을 한다고 해요. 예.
아, 대충 맞췄다.
근데 이제 보통 사람들은 그 6,200가지 생각들이 서로 분산돼 있는 거죠.
그렇지.
예.
전혀 연관이 없는 생각들을 해요.
그렇죠. 예. 근데 그 생각들이 하나의 길을 가지고 내가 의도한 그런 범위 내에서 일어날 때 그 생각들이 굉장히 강한 힘을 발휘하겠죠.
까지. 아, 오케이.
그 생각들이 발휘하는 힘이 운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나 그거 완전 이해 갔어.
<laughs> 네.
내가 생각하는 어떤 흐름들, 6200가지의 생각이 어디론가, 어디에 집중돼 있는가가 내가 운을 만들고 있다라고 생각하면 된다.
그렇죠. 네. 그래서 내가 가장 많이 하는 생각이 내가 만들어내는 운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그럼 내가 만약에 되게 나쁜 생각만 해.
그러면 안 되는 거죠.
내가 막, 이 남자랑 살까 말까, 살까 말까, 살까 말까, 뭐 우리 애들 어떡하나, 어떡하나, 이 생각만 계속해.
예.
그러면 그게 트렌드가 된다는 얘기예요?
내 운의 트렌드가 되는 거죠.
<gasps> 디링.
그래서 좋은 쪽으로 얘기하면 예를 들어서 내가 뭔가를 공부하고 싶다, 그런 생각만 계속 하고 있어요.
네.
그러면 그 공부를 하는 사람을 자꾸 만나게 되고 그 공부를 하게 될 상황이 만들어지게 되고, 예, 예, 그게 개인의 운의 트렌드가 되는 거죠.
맞아. 그러니까 트렌드가 되지. 아, 요새요, 제가 이제 11월 달에, 올해 11월 달에 뉴욕에 가서 강의를 한다고 대전제를 다 깔아놨잖아요. 사람들하고도 같이 뉴욕 가자까지 해버렸단 말이에요. 어떡하는지 아세요?
24시간 그 생각만 해요.
음,
그래서 24시간 뉴욕에 이번에 11월 달에 내 책이 나올 때인데 10월이면은 이번에 새로 나오는 책이 2월에 나오거든요.
음, 음,
그럼 2월에 이제 마흔에 관련된 책이 나온단 말이에요.
음,
그러면 이제 요새는 계속 그 책 생각하고 그 책을 영문으로 내서 10월이면 미국의 아마존에 출판되면 그걸 어떻게 홍보할까?
음, 음, 음,
그리고 영어 공부를 어떻게 할까? 제가 아침에 5시에 일어나서 12시까지는 스케줄을 못 잡게 하거든요.
음,
그럼 7시간 동안 하루에 7시간 영어를 해요.
음, 음,
중간에 밥 먹으러 갈 때는 그 뭐야, 저기 영어로 된 거 소설 듣고, 밥 먹을 때도 TV로 영어 듣고, 하루 종일 제가 영어 공부하는 게 8가지 종류를 체크박스에다 체크하면서 하루 종일 그 생각만 해요.
음, 음, 음.
그럼 내가 그쪽 트렌드를 만들고 있는 거네.
그렇죠. 그리고 그것과 관련된 사람들을 계속 만나게 되고, 그래서 내가 40대에 대한 책을 치면 유난히 올해에는 내 주위에 40대가 많아지는 거죠.
아, 만나게 되고.
내가 거기에 관심을 갖고 그런 흐름을 만들어내니까.
그 내 운을 내가 만들 수 있는 거네.
그렇죠. 그런데 희한하게 내가 하는 생각을 다른 사람들도 막 하고 있다.
어, 어,
그랬을 때 집단 의식이 만들어지고 그 집단 의식이 사회적인 어떤 운의 트렌드를 또 만들어내는 거죠.
그치. 예.
여기서 이 트렌드에서의 운의 개념은 기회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아, 나 확실히 이해갔어.
예.
공식 확 선다.
<laughs> 그래서 우리가 되게 헷갈리지 말아야 될 게 간절히 염원하면 이루어진다 이런 얘기 되게 많이 하잖아요.
아, 음. <laughs> 많이 해.
막 끌어당기면 법칙. 근데 아무리 끌어당겨도 그런 결과가 잘 안 일어나잖아요. 그게 왜냐하면 이런 간절한 생각들이 결과를 만들어주진 않아요. 단지 기회, 무대를 만들어줄 뿐이죠. 그래서 내가 어떻게 뭘 준비하느냐에 따라서 그 기회가 왔을 때 그걸 잡아내는 방식이 다르겠죠.
어,
확실히 내가 뭔가를 염원했을 때, 그리고 내 생각이 만들어내는 건 기회인 것 같아요.
음, 음.
기회. 네.
그러면 여기서 운도 여러 종류가 있는데, 그럼 좋은 운이라는 건 어떤 거예요? 나는 정말 올해는 좋은 운의 트렌드를 만들고 싶어. 어쨌든 좋은 운을 갖고 싶어 했을 때 사람들에게 좋은 운이라는 건 어떤 건가요?
음, 음.
좋은 운은.
네, 되게 좋은 질문을 <laughs> 해주셨습니다. 이게 중요하겠죠. 좋은 운.
어,
근데 제가 이제 이거 준비하면서 우리가 운에 대해서 너무 약간 신비주의적이거나 아니면 부정적이거나 약간 이런 극단적인 생각들을 많이 가지고 있더라고요.
예. 음,
그래서 좀 운에 대해서 어떻게 하면 좀 합리적으로 설명을 할 수 있을까를 고민을 했어요. 그래서
음. 아, 먼저 그 전에 운이란 무엇이에요? 나 그거 궁금하다. 선생님은 어떻게 정의 내리세요?
네.
운은 뭘까?
이 운이라는 글자를 혹시 한문으로 쓸 줄, 다들 써요.
안 써봤어요. 한 번도 안 써봤어요.
<laughs> 예, 그렇죠.
써주세요. <laughs>
이 운이라는 게 이제 그 살금살금 걸어갈 착자라는 게 있어요. 이렇게 옆에 이렇게 쓰는 살금살금 걸어갈 착자에 군사 군자를 씁니다.
오케이.
군사군자. 이 두 말이 합성이 된.
살금살금 걸어가다가 군사가 돼? <laughs>
<laughs> 근데 이거를 합성을 해보면 군대를 옮긴다라는 뜻이 돼요.
네.
이제 우리가 우리 삶을 전쟁에 비유하잖아요.
아,
내 삶의 전쟁, 전쟁 같은 삶에서 내 군대가 뭐예요?
아.
내 능력, 내 노력, 내가 만들어낸 어떤 관계들이 내 군대잖아요.
그치. 내가 갖고 있는 어떤
예, 내 삶에서 싸울 수 있는 내 어떤 자산들, 그게 내 군대인데 이 군대를 옮기는 것, 그게 운을 바꾸는 겁니다.
집합체들, 자산.
운을 옮기는 거고. 예. 근데 이게 어쩔 수 없이 군대를 옮겨야 될 때가 있어요. 코로나 같은 상황에, 아니면 한겨울이 됐을 때 따뜻한 곳으로 옮기는. 그런데 대부분은 내가 훌륭한 지휘자라면 이 판세를 읽고 어디로 가야 내가 유리하게 전쟁을 이끌 수 있겠다를 판단할 수 있겠죠.
음, 음. 운에도 트렌드가 있다.
예, 그래서 그 방향으로 내 군대를 옮길 거 아니에요. 이게 내가 좋은 운을 만드는 거고, 또 좀 부족한 지휘자는 엉뚱한 곳을 가고 있습니다.
트렌드 알아야지. 오케이.
이곳이 아닌데 자꾸 여기서 올라가고 있는 거죠.
그렇지. 그렇지.
그게 내가 나쁜 운을 만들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좋은 운도 사실은 내가 얼마나 내 주위의 판세를 읽어낼 수 있느냐, 그리고 내가 어떤 생각을 하느냐도 중요하지만 저 사람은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느냐라는 그 사람에 대한 공감하는 마음, 이해하는 마음이 깊어질 때, 그리고 그걸 해석할 수 있는 지혜가 있을 때 내 운을 만들어낼 수 있는 거죠.
아, 음, 음, 중요해. 음. 이제 올해 사람들은 이제 그런 질문을 일단 할 거예요. 좋은 운을 만나기 위해서는 어떤 걸 알아야 될까?
음,
혹은 또 나쁜 운을 피하기 위해서는 뭘 알아야 될까? 이제 우리가 트렌드를 좀 알았다면 조금 더 세부적으로 사람들이 궁금한 게 있잖아요.
음, 음, 음.
그건 어떻습니까?
좀 더 구체적으로, 그래서 올 한 해가 되게 중요하잖아요.
네. 네.
그럼 그 올 한 해에 내 개인의 운이 아니라 이 집단적인 어떤 흐름이 있을까, 이런 것들을 생각해 봤을 때, 예, 저는 이걸 어떤 식으로 표현할까라고 했을 때 이제 주역을 좀 빌려왔어요.
음. 네. 맞아. 그거 알아야 돼. 음. 음.
주역에 있는 그 좋은 말들이 많으니까 그 중에서 주역이 64개의 괘로 돼 있는데 거의 마지막에 63번째 괘가 있어요.
주역. 네. 음. 음. 네.
그 괘의 이름이 수화기제라는 괘입니다.
나 공부 다 했는데 왜 다 까먹었을까?
수화기제. <laughs> 예.
외웠었는데.
이 수화기제는 수화기제.
수, 기재.
예, 위에 물이 있고 아래 불이 있는 모양이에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예, 그리고 기제는 이미 건넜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수화기제는 모든 게 제자리로 찾아간다라는 뜻이에요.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원래 자리로 찾아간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게 되게 좋게 들리잖아요.
음.
원래 자리로 찾아간다. 좋게 들리시나요?
너무 좋게 들린다. 아니요?
근데 그런 걸 생각해 볼 수가 있어요. 원래 자리란 그럼 뭐지? 내 원래 자리는 뭐야? 이런 걸 생각해 보면 <laughs> 예, 사실 이게 정상적인 말, 좀 깊이 생각해 보면 언뜻 듣기엔 되게 좋은데 <laughs> 예.
아, 너 원래 자리 안 돌아가고 싶은데? <laughs> 싫은데? 싫은데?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거죠. 어떻게 보면 이 2, 3년 동안 코로나라는 되게 특별한 일이 있었잖아요.
네, 네, 맞아요.
그러면 그게 일어나기 전에 그 좀 균형 잡힌 상태, 그리고 지금도 금리가 오르고 물가가 불안정하고 이런 것들이 좀 안정적인 상태로 돌아가는 것.
음, 음, 음,
뭐 크게 생각하면 지금 막 전쟁 중인 나라도 있고 그렇잖아요. 그런 것들이 어느 정도 종식이 되는 상태, 이게 제자리로 돌아가는데, 이 수화기제의 키워드가 이거예요.
그쵸. 음,
처음에는 좋지만 그 끝에는 어지러울 것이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어서 전쟁이 끝나요.
음.
그럼 전쟁이 끝나면 되게 좋잖아요.
음.
그런데 전쟁이 끝나면 우리가 뭘 보게 되죠? 황폐해진 땅, 그렇죠.
폐허를 보겠지, 폐허를.
그리고 뭐 사라진 가족들, 다시 재건해야 될 그런 부담들, 이런 것들 때문에 되게 혼란스럽다라는 거죠.
맞아. 음.
그래서 저는 올해가 이런 코로나나 이런 복잡했던 것들이 어느 정도 자기 균형을 잡고 안정이 되지만, 그렇기 때문에 내 현실을 직시해야 되는,
음. 아, 그리고 끝이자 시작이네요, 올해는.
거품이 빠지고 그렇게 어떻게 보면은 빈 털터리가 된 사람일 수도 있을 것이고, 이 코로나라는 특별한 상황에 뭔가 이게 끝나면 잘 될 것이라는 희망이 이 현실 속에서 또 무너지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그런 되게 어지러운 상황을 맞이해야 되는 거죠.
맞아. 아, 그렇다.
그런 의미에서 다시 원점으로 세팅되는 해이기도 해요.
음.
근데 이게 또 걱정만 하지 않으셔도 될 게, 이게 늘 자기의 몫이 많은 게, 근데 그 2, 3년을 내가 되게 열심히 살았어요. 열심히 산 사람도 다시 자기 자리로 돌아오거든요.
음.
이 거품이 빠진 상태로 돌아오는데, 다른 점은 이 제자리가 약간 나선형 계단 같은 거라는 거죠.
네. 음. 음. 네.
이 나선형 계단은 내가 제자리를 걷고 있는 것 같은데 계속 그냥 가다 보면 그 위층으로 올라가 있는 게 나선형 계단이에요.
음. 음. 음.
그래서 나는 분명히 그 전과 똑같은 자리에 와 있는데 내가 보는 건 1층의 자리가 아니라 2층이나 3층이라는 거죠.
네. 음.
거기는 전혀 다른 세상이 보여요.
그쵸.
다른 공기가 맡아지고 다른 관계를 맺을 수 있는 거죠.
음. 음.
그래서 거기서부터 다시 시작하시는 분들은 훨씬 더 다른 식의 해석, 다른 식의 어떤 나의 방향성을 가지고 시작할 수가 있습니다.
음. 그쵸. 그 올해 좀 이렇게 나쁜 운을 피하기 위해서 내가 어떤 마음을 좀 먹거나 뭐 이런 게 있을까요?
이게 제가 이제 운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마다 제가 하는 얘기인데, 예를 들어서 이제 이런 상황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음. 음, 음, 음.
나쁜 운이 막 나를 쫓아와요, 뒤에서.
음, 음.
자, 이랬을 때 대부분 사람들은 도망가죠. 그 운을 피해서.
네.
그럼 어떻게 될까요? 계속 운은 쫓아오고 나쁜 운은 쫓아오고 저는 계속 도망가는 거예요.
그럼 마지막 종착지는 있긴 해요?
없어요. 계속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럼 너무 피곤하지.
예, 그래서 방향을 돌려야 돼요.
지치지.
용기를 내서 나에게 다가오는 그 나쁜 운을 향해서 돌진하셔야 돼요. 이거를 내가 온몸으로 받아들여서 내가 이것을 향해서 내 온 힘을 다해서 돌파했을 때 가장 빨리 이 나쁜 운을 돌파해서 갈 수 있는 것.
음. 나쁜 운을 피하는 방법은 걔랑 붙는 것밖에 없어요.
그럼요. 내 몸을 최대한 낮추고 용기를 내서 내가 아프더라도, 내가 많은 내 수족을 잃더라도 이거를 통과해야만 그게 지나갑니다. 그 지나간 자리에는 뭐가 있을까요?
음.
좋은 운이 기다리고 있겠죠. 그리고 그 나쁜 운을 통과하면서 내가 얼마나 많은 걸 겪었겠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나쁜 운이 나를 쫓아올 때 계속 도망간다는 건 어떤 상황이에요? 예를 들면?
예를 들어서 내가 좀 경제적으로 힘들다 이랬을 때 본질을 생각하셔야 되거든요.
음.
내가 왜 힘든가?
음,
내가 노력을 하지 않는가? 아니면 내가 관계에 문제가 있는가? 아니면 내가 너무 내가 하고 싶은 것만 하려고 하는가?
음,
내가 내 편견에 잡혀 있는 건 아닌가?
그렇지.
이런 자기 본질을 생각하셔야 되는데, 나는 흙수저니까, 나는 남들이 나를 알아주지 않으니까, 이러면서 자꾸 자기를 회피해 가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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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그 안 좋은 경제운은 계속 나를 쫓아옵니다.
음.
그런데
나쁜 놈과 싸워야 되는데 아주 나쁜 놈과 그냥 친절히 대화를 해주네. 야, 내가 운이 없는 것 같지 않니? 야, 내가 부모를 잘못 만난 것 같지 않니? 야, 내가 원래 능력이 좀 처지는 것 같지 않니? 안 되는 거지.
네. 그래서 상황이 어려울수록 자기를 여실히 봐야 돼요. 자기의 본 모습을.
오케이.
그리고 부풀어진 자기의 모습을 걷어내고 자기의 본체를 보셔야 돼요. 그래서 저는 오늘 꼭 이런 말을 드리고 싶었어요.
음, 음.
이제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말인데 석과불식이란 말이 있습니다.
네네네. 석,
석과불식.
석화.
예, 석과불식. 이 얘기는 <laughs> 예.
선생님 오늘 왜 이렇게 어려운 말만 아까는 수학이제 다 적어놨어 지금 석과불식.
이 석과라는 게 뭐냐면 열매를 품고 있는 열매예요. 그래서 이걸 시종자라고도 해요.
아하. 네.
이 시종자는 끝까지 먹지 말아야 된다는 뜻이죠.
아, 그렇죠.
예, 그래서 이 유능한 농부는 자기가 죽을 때 이 종자씨를 베고 죽습니다.
어, 어, 아, 맞아요.
그만큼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음,
이게 우리가 상황이 어려워지면 다 없애잖아요. 다 내다 팔고 버리고 쳐버리고.
음, 음, 음,
그런데 자신의 석과마저 버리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러면 나중에 어쨌든 상황은 바뀔 거 아니에요. 다시 바뀌는 상황이 와요. 분명히. 좋은 상황이 왔을 때 심을 씨앗이 없어지는 거죠.
음.
그래서 석과불식, 내 석과는 먹지 말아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사람들이 자신의 석과가 뭔지 모르는 거예요.
그렇지.
나를 만들어낸 시종자는 뭐야? 제가 물어봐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처음에 이 시종자를 찾았을 때 좀 어려웠어요.
음,
어떤 특별한 뭔가가 있지 않을까?
음.
대단한 어떤 하나의 대상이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했는데 제가 찾아낸 시종자는 두 개거든요.
뭐예요?
하나가 저를 참 소중하게 생각한다는 마음입니다. 이 마음의 시종자죠.
음, 오케이.
그래서 제가 아무리 하찮은 일을 하고 별것 아닌 일을 해도 나는 나를 되게 소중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그 하찮은 일도 사실은 소중한 일이 되는 거죠.
음, 오케이.
저는 어떤 상황에서도 저를 돌이켜보면 저의 존엄함을 잃지 않으려고 했던 것 같아요.
음, 오케이.
내가 아무리 상황이 어려워도 이건 버리면 안 된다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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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가 아무리 상황이 안 좋아져서 이상하고 남들이 인정해주지 않는 일을 한다고 해도 저는 이 마음을 안 버릴 거거든요.
음, 음, 오케이.
그게 저희 첫 번째 시종자, 저를 지금까지 키워낸 마음의 시종자고, 두 번째도 되게 중요한데 확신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음, 음, 음,
그거는 저를 대할 때도 그렇고 타인을 대할 때도 그래요.
음, 음.
굉장히 이상한 사람들을 많이 만나게 되잖아요. <laughs> 우리가 생활을 하다 보면. 그래서 스트레스를 받고.
아, 맞아.
그런데 내가 그 사람에 대해서 어떤 확신을 갖고 판단을 내리는 순간 그 사람은 되게 나쁜 사람이 되잖아요. 그럼 더 이상 개선의 여지가 없습니다.
음,
하지만 판단 대신에 의문을 갖는 거죠. 왜 저렇게 할까? 그래서 이제 저는 이런 저의 시종자가 저를 열린 마음을 갖게 하고 어려운 일이 있어도 그걸 극복하게 하는구나.
음. 음. 음.
그래서 저는 올 한 해도 어려운 일이 일어나도 확신하지 않고 의문을 갖는다는 게 질문을 한다라는 거잖아요.
음. 음.
자신에게 계속 의문을 가지면서 이 의미를 찾기 위한 그런 과정을 잃지 않아야겠다. 이것만은 버리지 않아야겠다.
어려울 때일수록 시종자는 갖다 내다 팔지 말자.
그럼요.
버리지 말자. 아, 중요한 말씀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자기 시종자를 찾는 공부가 되게 중요해요.
네, 네, 네. 오케이.
그게 시작이거든요.
맞아요.
근데 그걸 찾지 않고 하면 내가 아주 귀중한 걸 그냥 막 버려버릴 수 있습니다.
맞아요.
그러면 나중에 내가 일어나고 싶어도 일어날 힘이 없어요.
힘이 없지.
네.
죽을 때도 머리 밑에 베고 가야 되는 건데, 이 시종자가.
네. 그래서 올 한 해가 힘들 거예요. 이렇게 힘들어도 내 시종자는 버리지 말자.
올해가 저기 아니에요? 토끼?
네, 검은 토끼의 해죠.
그건 뭐예요? 왜 또 토끼는 토끼인데 왜 검어?
아, 제가 이 질문이 나올 줄 알고.
<laughs> 검은 토끼 싫어.
<laughs> 예, 제가 늘 예측을 합니다. 예, 이 질문이 나오겠지.
생각만 해도 별론데.
예. 검은 토끼가 사실 보기 힘들잖아요. 예, 근데 저는 검은 토끼를 어디서 보냐면 밤하늘에서 봅니다. 밤하늘. 토끼가 검다는 게 아니라 검은 밤하늘에서 토끼를, 검은 밤하늘에 볼 수 있는 토끼가 뭐죠? 검은 밤하늘에서 볼 수 있는 토끼? 방아 찢고 있는 토끼를 볼 수 있죠. 우리 달에서.
달, 달, 달.
<laughs> 예. 근데 그 방아 찢는 토끼는 어떨 때 만들어지냐면 휘황찬란한 보름달이 떴을 때 볼 수 있어요. 거기에 검은 하늘을 바탕으로 되게 외롭게 방아를 찢는 토끼를 볼 수 있죠. 저는 이런 큰 보름달의 해, 올해가 돈의 키워드도 그렇고, 근데 이게 역시 똑같아요. 약간 계속 역설적인 얘기를 하는데 보름달 하면 되게 또 좋게 들리잖아요.
그쵸.
그런데 보름달이 상징하는 건 이제 옛말이 그런 말이 있어요. 옛날 말인데 이게 이제 신라가 삼국을 통일하기 전에 유행했던 말이 아주 옛날 말이죠. 백제는 보름달 같고 신라는 반달 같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보름달은 져요. 이제 지는 거죠. 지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그렇게 화려한 거예요. 어떤 사람을 봐도 보름달처럼 정말 완벽하게 휘황찬란한 사람이 있습니다. 너무나 좋아하죠. 하지만 그 다음 스텝은 지는 거예요. 그래서 박수 칠 때 떠나라는 겁니다.
애프터 전성기네.
예. 그래서 내가 뭔가 보름달 같다 이랬을 때는 자기가 스스로 질 준비를 해야 됩니다.
얘 얼굴이 너 보름달 같다. 얘 이런 말 하지 말아야 돼. 너 얼굴이 반달 같다. 그래.
그렇죠. 예.
초승달?
근데 적당히 밝은 사람들, 뭔가 부족하게 밝을 때는 이제 앞으로 차나간다는 거예요.
이렇게.
올 한 해는 보름달 같은 한 해입니다. 이게 좋게 들리잖아요. 근데 이게 어떤 보름달이냐면 걱정과 불안의 보름달이에요. 하지만 이 걱정과 이 불안도 점점 이게 저물어 간다라는 거죠. 그래서 거기서 좀 희망을 얻으셔야 됩니다.
저물어 가서 나쁜 게 아니라 이 걱정과 불안, 온 내 어둠을 비추고 있는 이 걱정과 불안의 보름달도 곧 져갈 것이다.
음, 음,
저는 계묘년을 그래서 이런 뭔가 하나의 큰 흐름이 바뀌는 원년이라고 보고 싶어요.
음, 음,
여기서 중요한 건 내가 착한 사람이 되기보다 용기 있는 사람이 돼야 되고, 내가 나를 비난하고 부정하는 사람보다는 나를 끝까지 믿어주고 더 믿어주고 내가 실패를 했더라도 그리고 내가 나에게서 나를 의지하고 가는 그런 마음이 굉장히 중요한 한 해가 되는 거겠죠.
음, 음. 더 믿어주고. 음. 올해는 정말 키워드가 나, 씨종자 이렇게 석가불식의 마음으로 나를 의지해야 되고
석과불식의 마음. 네. 그럼요.
문제가 어쨌든 가만 보면은 인생에 큰 문제가 있으면 남으로부터 풀리는 게 없어요.
네.
나로부터 풀려나가는 거지, 그죠? 올해 이제 마지막으로 사실 아까 많이 말씀하셨어요. 다 어려운 시기를 어떻게 보내야 되는지. 근데 정말 이 아름다운 것들을 내가 가장 아름답다고 생각하는 것을 선망하는 그 아름다운 것, 그것에 늘 소비자로만 살 것이 아니라 내가 생산자로 어떻게 해야 되느냐라고 이제 좀 생각을 바꿔봐라 하셨단 말이에요. 결국은 이제 어려울 때일수록 이 시기를 살아가는 방법이 나, 그리고 아름다운 것 보면은 되게 그 본질적인 가치로 다시 돌아오거든요.
그럼요. 어려울수록 본질을 보셔야 됩니다. 테크닉을 익히면 언젠간 뒤통수를 맞아요.
맞아요.
예. <laughs>
근데 이 아름답고 본질적인 것들이 어떤 효과를 나타내는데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그래서 자기를 믿어야 되는 거.
비경제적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오래 못 머물러 있는 거예요. 불안하고. 어떤 마음을 가져야 이걸 쥐고 있을 수 있을까요?
그래서 연대가 참 중요합니다.
본질을 쥐고 있을 수 있을까요? 아하.
내가 이게 나의 아름다운 모습이지라고 했을 때, 맞아, 너는 그 모습이 참 아름다워.
누가 말해줘야 돼.
그래야 흔들리지가 않는 거죠.
맞아.
예.
아, 그럼 주위에 아름다운 사람들이 많아야 되네. 예, 예, 예. 너 그거 한다고 될 것 같냐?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사실은요, 나를 끌어내리는 사람이 더 많아요.
그런 생각하시면 내 생각이 내 운을 만들어낸다.
음, 음.
예, 자꾸 그런 얘기만 하면 나에게 그런 얘기만 해주는 사람들이 너도 이상해 하는 사람들만 잔뜩 모이게 됩니다.
온다.
예.
아, 그럼 어떤 사람들, 내 주위에 어떤 사람들과 함께 있느냐가 되게 중요하겠네요.
그럼요. 예. 그래서 누군가와 함께 있느냐의 기준을 막 이 사람이 얼마나 대단한 사람이냐 이런 쪽으로 하기보다는 이 사람이 얼마나 자기 본질을 들여다보려고 하는 사람인가, 내 아름다움을 알아봐주는, 그러니까 나의 원석을 알아봐주는 사람인가가 너무나 중요한 거죠.
음, 음.
그 사람이 정말 귀한 사람이에요.
그런 사람들한테 진짜 용기를 많이 얻어요. 저도 그랬어요.
예. 그리고 참 희한한 게 이런 생각을 할 때가 대부분 되게 어려울 때거든요.
음, 음, 맞아.
그러니까 이 어려울 때 어떤 사람이 제 주위에 있겠어요.
음, 음,
같이 어려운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귀인 있잖아요. 나를 도와줄 귀인은 굉장히 화려하고 멋진 모습이 아니라 엉망진창인 모습으로 옆에 있습니다.
음,
내가 그 귀인을 알아보는 눈이 있어야 돼요. 예, 얘는 이상하기 때문에 뭘 해야지 그게 아니라 나도 이 사람의 원석을 알아봐야 같이 클 수가 있는 거.
음.
이거는 정말 확실하게 얘기 드릴 수 있어요. 귀인은 정말 거지 같은 <laughs> 모습으로 내 옆에 나타나더라. 그런데 같이 커나가더라. 예.
나도 그거 알잖아.
네.
누가 운을 얘기하면서 올해 귀인을 만난다 그러는 거예요. 귀인 그러면 일단 부자, 백마탄 왕자, 잘 이렇게 차림새도 좋고 누가 봐도 귀인이네 하는 사람이 나타날 줄 알았더니, 그렇지, 그 귀인이 아니고 사기꾼이고 그랬더니 너무 초라한 모습으로 내 옆을 지켜준 사람이 귀인이더라고.
예, 백마탄 왕자 약간 이런 느낌. <laughs> 예. 10중 8구 사기꾼입니다. 그 사람들은. <laughs> 네네. 그럼요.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런 사람들이 진짜 많았어요.
맞아요. 그 사람이 같이 손에 흙을 묻히고 내 종자씨를 키워주는 사람들이에요.
자, 오늘 이렇게 또 모셔서 신기율 선생님과 함께, 신기율 작가님과 함께 운에 대해서, 운의 트렌드에 대해서 이렇게 어려운 시기를 지나는 법, 어떤 마음을 가져야 되는지, 또 이 트렌드 안에서 여러분이 빛나는 보석이 되기 위해서 어떤 마음을 가져야 되는지, 어떤 단어를 마음에 품어야 되는지, 그리고 마지막 귀인, 그렇게 그토록 기다리던 귀인은 사실은 굉장히 가까이 있을 수 있다, 초라한 모습일 수 있다까지 너무 좋은 말씀을 들었습니다. 올 한 해 오늘 신기율 선생님과 많은 말씀이 여러분에게 힘든 일을 겪을 때마다 문득문득 여러분을 다시 무릎을 일으켜 세우는 마음을 든든하게 만들어주는 메시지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선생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고맙습니다.
네, 오늘 여러분 풍요로운 설 명절 잘 지내시고, 혹시 오늘 설 명절에 안 싸우는 뭐 방법 좋은 거 없을까요?
마주치지 않아야 되죠. <laughs> 마주치지 않으면 됩니다.
<laughs>
<laughs> 네.
네, 그냥 밥이나 잘 먹고 만나서 괜히 남과 비교하고 뻥칠 것도 없고 그거에 기죽을 것도 없고, 세상만사 뻥치는 사람 치고 속이 다 비어 있더라고요.
네.
속상할 거 없고, 여러분 나를 중요하고 나를 사랑하고 나의 보석을 찾는 마음으로 올 한 해 살금살금 여러분의 군대를 옮겨 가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오늘 그럼 고맙습니다. 선생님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